안녕하세요, 옷장속아입니다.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, 반다이 SH피규아트 마블 캡틴 아메리카인데요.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 버전에 등장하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. 이 제품은 캡틴 꽃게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어요. 신청해 주신 지는 조금 됐는데 제가 이제 소개하고 싶던 다른 제품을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느라 좀 밀려가지고 이제야 좀 소개를 하게 됐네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징으로 어, 말씀을 드리면 다른 거는 어벤져스 버전의 이제 캡틴 아메리카도 존재가 하는, 존재를 하는데 디자인이 조금은 이제 뭐 다른 부분이 있긴 하지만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얼굴 파츠가 들어있다는 점입니다. 네, 요게 특징이고요. 그래서 요 차이점 때문에 저는 아마 진열장에 넣을 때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캡틴 아메리카의 맨 얼굴 그대로를 이제 교환을 해서 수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옆면 보시면 또 옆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뒷면 보면 뭐 요렇게 디지털 프린트가 돼서 얼굴이 조형감이 좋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네요. 옵션 파츠에는 뭐 당연하게도 캡틴 아메리카의 상징인 방패가 들어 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몸 잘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적혀 있네요. 그럼 과연 이 제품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안에서 자, 플라스틱 블라스트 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기본 구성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. 기존에 나왔던 이제 캡틴 아메리카 그 어벤져스 버전하고 거의 동일한데, 그 동일하다 함은 지금 손 부분이 이런 식으로 결속이 돼 있어서 방패를 어, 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거는 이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들게 하기보다는 등이나 이런 데 꽂을 수 있으면 어, 그렇게 등에 꽂아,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저는 이제 방패를 든 버전의 그 캡틴 아메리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전시가 이미 되어 있고 이 부분에서 거의 동일한 기믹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. 보시면 손 교환 파츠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덕분에 이제 방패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손 교환 파츠가 존재하고 얼굴 파츠 교환이 가능하다. 네, 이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방패 부분 꽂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다고 되어 있고요. 이 부분은 뭐 그 제가 전에 리뷰했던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캡틴 아메리카 블라스트 블라스트 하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한번 꺼내볼까요? 자, 확 튀어나가지 않게 네, 잘 잡아준 뒤에 캡틴 아메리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꺼내본 캡틴 아메리카인데요. 얼굴 부분이 네, 잘 모르겠어요. 조금 그 전에 제가 이제 어벤져스 버전하고는 조금, 조금은 멍한 느낌이 좀 있기도 해요. 과연 실제로도 그러한지는 한번 비교해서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그 다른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를 불러와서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투구 안쪽에 눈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뭐 투구를 쓰고 있, 있는 모습이 많이 닮았나요? 닮아 있는 모습 보여주는 것 같고, 지금 관절 확인을 해보면요. 어깨 관절 올라가 있고, 네, 보시면 어깨 관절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. 지금 원형으로 된 관절이 안에 들어 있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팔목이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돌아가네요. 아주 잘 돌아갑니다. 팔목이 잘 돌아가고요. 팔꿈치도 이중으로 된 관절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손목이야 늘 잘 돌아가니까요. 근데 손목이 좀 크게 돌출되어 있는 게 특징이네요. 이렇고요. 디자인이 약간 다른 게 저는 눈에 좀 보이는데, 이 장갑이라든지 이런 파츠 표현이, 네, 지금 장갑 부분 보시면 장갑 안쪽이 이게 색칠이 되어 있지 않고 손만 이제 장갑만 되어 있잖아요. 이런 것들, 이런 게 조금 차이가 아닌가 싶어요. 네, 그건 나중에. 허리, 그 가슴 관절 쪽이 지금 분리가 되어 있어서 가슴을 편하게, 네, 잘 멋대로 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허리 삼백육십 도 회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허리가 잘 돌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허리띠는 고정이 되어 있고요. 네, 다리 관절, 다리 관절이 좀 흐느적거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 다리 관절이 가장 약한 관절로 되어 있어요. SH피규아츠의 약한 관절 표현이 되어 있고, 무릎 관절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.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. 하지만 뭔가 이 드러나 보이죠? 이 부분이. 그러니까 그 드래곤볼이나 이런 SH피규아츠에 들어있는 관절하고는 조금 달라요. 그 관절은 뭔가 이쪽 플라스틱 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이 좀 있다면 여기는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서, 네, 약간 플-, 그 프라모델 같은 그런 관절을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, 발목, 발목까지 여기까지 이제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발목 부분이 튀지는 않습니다. 자, 삼백육십 도 회전 당연히 되고요. 발꿈치 올라가고요. 네, 여기 캡틴 아메리카 SH피규아츠의 관절이었습니다. 뭐 허벅지 그 사타구니 쪽 관절이 너무나도 이제 잘 움직이는 관절이기 때문에 다리가 이 정도까지 벌어져요. 네, 벌리면 이 정도까지 벌어지고 이런 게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한번 세어볼게요. 그냥 단순하게 좀 세어보면 관절이 조금 느슨한 편이라 발목 관절도 조금 느슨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울 때 조금 주의를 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상하게 요 캡틴 아메리카는, 캡틴 아메리카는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이 있네요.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비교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지금 캡틴 아메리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은 어쨌거나 이제 얼굴 파츠이기 때문에 얼굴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얼굴 많이 닮았나요? 제가 봤을 때는 꽤나 닮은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제 손에서 도망을 쳤었는데 다시 잡아왔어요. 이게 지금 절개 부분이 보이지만 분리는 할 수 없습니다. 자, 어쨌거나 목이 잘 움직이고요. 이 상태로 한번 교환을 해보겠습니다. 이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자, 목을 통으로 뜯어서 통으로 뜯은 목에 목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여기 꽂아주면 결속이 됩니다. 이제 얼굴로 교환을 하니까 훨씬 낫네요. 네, 뭔가 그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은 답답한 모습도 있었고, 이상하게 이 SH피규아츠가 조금은 네, 저렴한 느낌이 있어요. 지금 그걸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, 네, 방패가 없기 때문인가요? 맞다고 지금 앞으로 쓰러진 것 같습니다. 제 피규어아츠에 상처가 생기면 안 되는데, 아무튼 네, 캡틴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방패 뭐 딱히 모양이 달라 보이진 않습니다. 컬러가 좀 다른가요? 한번 그거는 좀 이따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. 저는 이 방패를 등 쪽에 꽂을 생각이기 때문에 등에 꽂을 수 있게끔 한번 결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등에 꽂으려면 이제 방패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꽂으려면 여기에 맞는 파츠를 꽂아줘야 할 것 같아요. 그걸 꽂으려면 이 들어가는 밴, 밴드라고 하나요? 요게 있는데 파츠가 있는데 한번 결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되어 있어서 네, 이 파츠를 여기 아래로 가게 지금 꽂아주면 보이시죠? 어, 맞지가 않는데 위에 꽂는 건가요? 여기가 맞나 봅니다. 근데 위아래가 다르네요. 자, 이렇게 꽂아주면 네, 홈이 튀어나오게 되고요. 요 홈 부분을 지금 잘 빠지는데 등에 꽂아도 잘 빠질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불안하긴 한데 아랫부분도 뭔가 가려줄 수 있는 파츠를 꽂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파츠는 뭐 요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요런 걸 꽂아줘서 네. 근데 이게 윗부분에 꽂는 파츠네요. 짧죠? 안 맞아요. 파츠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 그게 윗부분에 꽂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폭이 넓은 이 파츠를 꽂음으로써 네, 방패를 완벽하게, 이게 원래 밴드잖아요. 원래 밴드인데 이게 명확하게 접혀 있는 듯한 모습으로 결속을 해주고, 등 부분에 보면 네, 꽂을 수 있는 파, 홈이 있습니다. 이 부분 밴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뽑으면요, 이렇게 틈이 보여요. 이 틈에 방패를 결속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삼각형이 지금 잘 안 꽂히는, 안 꽂아지는데요. 여기 꽂는 게 맞을 텐데 지금 네, 네, 꽂았습니다. 자, 등에, 등에 방패를 결속한 네, 캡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제가 어쨌거나 요렇게 결속을 한 이유는 기존에 이제 SH피규아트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뭐 다르게 표, 포즈를 보여드리기보다는 이 바로 비교를 통해서 보여드리는 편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불러왔습니다. 이게 어벤져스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인데요. 어떤가요? 조금 다르죠? 네. 이 가슴팍 부분부터 일단 모양이 다른데, 지금 보시면은 가슴팍에 있는 그 별 모양을 주변으로 해가지고 요 컬러가 들어간 부분이 다릅니다. 네, 보이시죠? 그리고 뭐 이 식스팩 있는 쪽은 거의 비슷해요. 오히려 이쪽이 좀 홈이 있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이게 좀 더 역동적으로 되어 있고 배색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. 네, 빨간색이라든지 이런 라인이 좀 더 활용이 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특히 이게 손으로 들어왔을 때 특히나 차이가 큰데요. 장갑 부분이 퀄리티의 차이가 있어요, 분명히. 어, 이 어벤져스 버전의 장갑은 지금 보시면 장갑이 위까지 올라와 있어서 여기까지 컬러가 색칠해 있으니까 이 손 부분이 튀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캡틴 아메리카는 보이시죠? 이 손목 부분이 그냥 파란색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관절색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장갑 부분이 튀어요. 그러니까 이 관절 연결 부분에 있어서 손 부분이 너무나도 튑니다. 네.
뭐 방패를 써서 가리면 되겠지만 지금 아, 가리더라도 한쪽 손은 또 숨길 수 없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지금 가슴 도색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전체적인 유니폼의 색깔도 이쪽이 조금 더 어둡습니다. 이쪽이라 함은 네, 어벤져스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가 조금 더 어두, 어두운 컬러를 보여주고 있어요. 뭐 벨트도 조금은 바뀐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벨트도 좀 다르죠, 모양이. 네, 뭐 다리 관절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다리 관절은 그냥 똑같네요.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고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다른 점은 어쨌거나 이런 도색인 것 같아요. 신발 부분 도색도 보시면, 자, 어벤져스 버전의 도색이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컬러 밸런스도 좀 더 맞고, 그러니까 어벤져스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가 좀 더 화려한 편이라면 이 그 캡틴 아메리카 버전의 시빌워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는 조금 더 네, 컬러나 이런 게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다만 이 버전은 얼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이 특징이다. 하지만 관절이 흐느적거리는 건 요 둘 다 마찬가지예요. 기본 관절은 거의 비슷하게 제작이 된 걸로 생각이 듭니다. 네, 거의 비슷한데 조금씩 파츠를 좀 변경을 해서 출시를 해서 요 두 개가 다르게끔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거나 저는 하나는 이렇게 방패를 뒤편에 네, 메고 있는 형태, 하나는 이렇게 팔에 결속하고 있고 또 투구를 쓰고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해가지고 저는 진열을 해 놓을 예정입니다. 요 정도가 특징이 되겠고요. 어, 두 제품 비교한 특징이겠고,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로 하고요. 추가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리뷰는 여기까지.